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실속 연어회 연어 노르웨이 제품인데요. 노르웨이산 제품이고 8,544원. 좀 저렴한 건 아니죠. 연어 같은 경우 요렇게 연어회가 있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훈제 그런 게 아니고요. 해동도 아니고 그냥 회 잡은 거 그대로 잡은 거고, 그 다음에 훈제 연어 제품이 있고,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 그냥 그 훈제 구이 같은 경우 싱싱한 경우 있거든요. 그 경우가 저렴하고 좋은데 요건 좀 비싸서 저는 제 돈 주고는 안 사 먹는데 어머니가 저 사다 놓으셔가지고 집에서 갖고 왔는데 쏠려갖고 다 이렇게 한쪽으로 붙어버렸네요. 자, 그냥 뿌려놓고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초장 싸서 먹는 우리 조카 같은 사람은 무조건 초장이라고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장 찍어서 먹는 게 딱 좋습니다. 자, 연어가 좀 기름기 많은 생선이고요. 참치만큼은 안 된더라도, 부드럽고 참 좋은 생선인데, 어떻게 보면 이 정도면 광어보다도 비싸다고 할 수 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마블링은 항상 이렇게 일정합니다. 맛은 그냥 그 구이용 제품, 거도 구이용 생연어 있거든요. 그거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좀 아무래도 좀 먹기 좋게 썰어놓고 신선도가 조금 더 좋은 부위를 놓진 않아서 놓아서 이렇게 그런 좀 비싼 것 같은데, 이런 거 드실까 말까 고민하신다면 요거보다는 요거 옆 코너에 보시면, 생선물 코너에 보시면, 연어 필렛 해가지고요. 그것도 칠레산 있고 노르웨이산이 있는데, 칠레산 거는 그 냉장이 많습니다. 그 냉동에다 해동한 게 많고요. 노르웨이산이 좀 냉장 제품이 많고 괜찮은 맛이 괜찮으니까 그런 거 구입해서 드시면 이렇게 그냥 연어 회를 사서 드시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못지 않고 괜찮고, 딱 겉으로 보시면 느낌이 비슷비슷합니다. 그거 참고하셔서 굳이 이렇게 비싼 거 드시는 것보다, 그런 것도 드셔보시고요. 참고하셔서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드시고, 이건 연어 회니까 이따가 초밥 같은 거 만들어도 되시긴 하지만, 그냥 연어 회로 즐기시면 되고요. 술안주로도 한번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